주님, 오늘 하루의 모든 순간을 지켜주신 주님의 은혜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주님은 저를 결코 홀로 두지 않으시고 늘 함께 걸어주셨음을 믿습니다. 저의 연약한 모습에도 불구하고 오늘도 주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하시고 삶의 크고 작은 일들 속에서도 감사의 제목들을 찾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 제 곁에 있어준 가족과 친구들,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서도 감사드립니다. 내일도 감사의 눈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하루 종일 주님의 은혜를 노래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 밤 주님 품 안에서 평안히 쉬며 감사의 마음으로 잠자리에 듭니다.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가 내 마지막 기도가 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이 밤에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대로 기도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